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불타는 트롯맨 콘서트는 그야말로 트로트 음악의 축제로 많은 팬들이 기대를 가득 안고 참석했습니다. 오늘 저녁 7시에 시작된 이 공연은 내일 일요일 낮 2시에도 이어질 예정이며 트로트의 열기를 느낄 수 있는 완벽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공연장을 살펴보니 빈자리가 꽤 많이 보였습니다. 이는 특히 트로트계의 큰 별, 영웅님의 부재로 인한 것이 분명했습니다. 만약 영웅님이 참석했다면 공연장은 어떠했을까요? 관중석은 빈틈없이 채워졌을 것이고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되었을 것입니다. 영웅님이 무대에서는 그 순간 관중들의 환호성이 공연장을 가득 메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참석하지 못했지만 영웅님은 잠시 쉬어가는 시간을 갖고 더욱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공연장 바깥에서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영웅님이 깜짝 게스트로 등장할 것이라는 소문이었습니다. 팬들은 이 소문에 들떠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지 소문에 불과했고 영웅님의 무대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아쉬움을 느끼며 영웅님의 복귀를 기다렸습니다. 한편 장민호 씨는 이번 콘서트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그의 스케줄은 이미 연말까지 꽉 차 있는 상태였습니다. 장민호 씨는 KBS의 다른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방송계에서 그의 영향력을 계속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KBS 사장과의 긴밀한 관계를 바탕으로 재계약 협상이 진행 중이었으며 팬들은 장민호 씨가 불후의 명곡에 계속 출연하기를 열망했습니다. 장민호 씨는 5월 20일 대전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할 계획이며 6월에는 부산과 서울에서 콘서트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최근 장민호 씨의 풍등이 유튜브에서 200만 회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소식들은 팬들에게 새로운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열기가 계속해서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장민호 씨와 영웅님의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다음 뉴스에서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